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변화와 성숙 시리즈 네 번째입니다. 성숙의 열매. 성숙은 정답이 아니라 향기로 드러납니다. 성숙은 정답이 아니라 향기로 드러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성숙한 신앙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종종 묻어요. 묻기를 뭐라면 신앙이 깊다는 게 어떤 걸까요? 라고 물어올 때가 있어요. 신앙이 깊다는 게 어떤 걸까? 많은 교회에서 신앙의 깊이를 이 지식의 양으로 오해합니다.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는가? 설교를 얼마나 듣는가? 사역을 얼마나 하는가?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했습니다. 신앙의 성숙은요, 머리의 확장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재현되는 것, 그 성숙의 열매입니다. 성숙은요, 성령의 열매로 증명이 됩니다. 성령의 열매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나열되어 있지만 재밌어요. 본문에서는 이 열매, 후르츠라고 단수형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9가지 열매는 나누어진 덕목이 아니라 하나의 인격적 열매라는 것입니다. 사랑 없는 희락은 이손이 되고, 화평이 없는 자비는 감정이 되고, 온유 없는 절제는요, 억압이 되거든요. 이렇듯이 성령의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 전체를 보여주는 하나의 열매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은사로 드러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열매로 향기를 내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무는 그 열매로 알게 되느니라. 나무는 그 열매로 알게 되느니라. 겉으로 아무리 아름다운 잎을 달고 있어도 그 열매가 없다면 그 나무는 그늘은 주되 생명은 주지 못하거든요. 오늘날 교회에도 이런 신자들이 많습니다. 열정은 있지만 사랑이 없고, 말씀은 알지만 인내가 없고, 봉사는 많지만 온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은 아는 사람이 아니라 닮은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그것이요 성숙의 정의입니다. 성숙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숙의 첫 열매가 뭔지 아십니까? 성숙의 첫 열매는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시작합니다. 사랑은 모든 열매의 뿌리이며 나머지 8가지 열매의 그 사랑의 다양한 표현입니다. 다 사랑의 표현이에요. 희락은 사랑의 기쁨이고요. 화평은 사랑의 관계이고요. 오래 참음은요, 사랑의 인내를 말해요. 자비와 양선은요, 사랑의 행동입니다. 충성은 사랑의 헌신, 온유는 사랑의 태도, 절제는 사랑의 균형입니다. 다시 말해 사랑 없는 열매는 껍질만 남는 열매입니다. 익지 않는 과일은 보기에 멀쩡하지만 맛이 없습니다. 단단하고 신맛이 강하지요. 그러나 햇빛을 충분히 받고 익은 과일은요, 멀리서도 향기를 냅니다. 그리스도의 성숙도 그렇습니다. 미성숙한, 다시 말해 미숙한 신앙은 옳음을 말하지만 성숙한 신앙은요, 사랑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답의 사람이 아니라 이 향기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 바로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훈련을 많이 받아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 얻어지는 결과입니다. 종종 착각하죠. 우리는 참아야지, 사랑해야지, 온유해야지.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억지로 맺는 결과가 아니라는 거. 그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자연스럽게 맺게 하시는 열매라는 거죠. 나무가 열매를 만들려고 애쓰지 않듯이 성도도 노력으로 열매를 짜내는 것이 아닙니다. 뿌리가 건강하면 열매는 저절로 맺힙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그러하리라. 성숙은 연결의 문제입니다. 예수님께 깊이 붙어있는 사람, 그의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에게서 열매는 저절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물이 끓는 이유는 물이 노력해서가 아니잖아요. 불이 계속 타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열심으로 사랑을 끓이는 게 아니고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분과의 친밀함이 유지될 때 우리는 따뜻한 사람, 부드러운 사람, 향기 나는 사람으로 변하죠. 그렇습니다. 성숙은 그래서 감정이 아니라 이 반응으로 드러납니다. 성숙한 신앙은 위기의 순간에 드러나지요. 평안할 때는 누구나 온유하고요. 기분 좋을 때는 누구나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억울할 때, 상처받을 때, 배신당할 때, 그때 내 안에 열매가 진짜인지를 드러납니다. 성숙한 사람은 감정이 아니라 반응으로 구별됩니다. 성숙한 신앙은 상황의 열매가 아니라 이 내면의 결정입니다.
강한 바람이 불면 얕은 뿌리를 가진 나무는 뽑혀나가지만 깊이 뿌리 내는 나무는 오히려 더 강해진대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폭풍이 몰아칠 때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가 열매가 더 달콤해지는 시기죠. 고난이 사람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성숙하게 만든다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숙은 결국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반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누군가 나를 미워할 때 예수님은 사랑으로 응답하셨잖아요. 억울하게 비난받을 때도 침묵하셨죠. 십자가 위에서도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성숙의 완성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자리 잡는 것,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자리 잡는 거죠. 사울이 다윗을 질투하고 죽이려 했을 때 다윗은 두 번이나 복수할 기회를 얻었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24장 6절에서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지 아니하리라. 다윗의 성숙은 그의 검이 아니라 그의 마음에서 드러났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자기 힘으로 이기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반응합니다. 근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성숙은 혼자 자라지 않아요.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공동체 안에서만 자란다는 거죠. 나 혼자 배울 수 없어요. 인내는 다른 사람을 통해 배우게 되고 온유는 부딪힘을 통해서 형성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 안에 심으신 겁니다. 때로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성품이 다듬어집니다. 사람이 사람을 다듬는다. 그것이 바로 성숙의 훈련장입니다. 자, 여러분, 성숙은 신앙의 종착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매일 우리 안에서 빚어가시는 거룩한 예술입니다. 거룩한 예술. 하나님은 당신 안에 예수의 향기를 새기고 계십니다. 아픔의 순간에도, 외로움의 계절에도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인격이 자라기를 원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 늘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